자, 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자, 면포. 상대방 기량 그런 거요? 글쎄요, 한 20, 30수 정도 더 보면은 대충 감이 오죠. 중포장기 가시겠네. 자, 대하자. 헐. 차가 빠지면 포로 사 때리겠다네. 야, 이거 아프다. 차가 이게 끼울 거고. 포가 말을 먹고 차가 상까지 잡을 것이냐, 어떻게 갈 것이냐. 그냥 돌아가네요. 아우, 아프다. 사 하나 잡힌 거 상당히 아프네. 자, 일단 끝자리 한번 가볼게요. 근데 이 차를 쉽게 잡을 수 있는 그림은 아니에요. 대차를 하고 갈까, 아니면 일단 조금 더 버텨볼까. 줍니다. 포가 씌우고 차가 빠져서 뭐 포장 치면 상도 줍니다. 어우, 아파. 이건 좀 아프다. 막상 줄려니까 아프네. 저 차가 죽을 것 같진 않아요. 아, 근데 이거 너무 좀 그렇다. 상 잡으면 차가 퍼먹었을 때 공짜예요. 이쪽 포하고 이쪽 포하고 양수겹장이기 때문에 궁이 못 잡고 사로도 못 잡고, 그래서 상 잡으면 포가 죽습니다. 근데 이거는 나중에 상대분이 차로 포를 때려도 점수로는 상대가 안 밀릴 건데.
10초 남았습니다.
이 포가 돌아가는 순간 이 차는 죽어요. 그래서 지금 이 그림 자체가 차하고 포가 묶였다고 보시면 돼요.
상이 나왔으니까 면포 잡으러 갑시다. 야, 이거 어떡할까요? 차가 포를 잡는 게 맞을까? 더 이상 욕심내지 말고. 상이 걸렸는데 상 도망가면 포장수가 또 아플 텐데, 그렇다고 뭐 상을 죽이기도 그렇고. 자, 그럼 포장 치고 얘도 좀 면담 좀 합시다. 자꾸 집 나와서 방황하고 있으니까 면담 좀 할게요. 밀고 들어올 수도 있네. 궁수비 안 해요? 마땅히 궁수비 할 데가 없나? 자, 마가 가서 달라고 하면은 마가 이렇게 해서 포 달라고 맞겠죠? 그러면 또 걸어요. 그럼 어쩔 수 없이 마가 포를 잡아야 되거든요. 그럼 이렇게 잡았을 때 마가 도망가려면 이렇게 빠져야 되거든요. 그죠? 이 마도 잡아먹을 거예요. 가둬서. 이렇게 가둬서 또 잡아먹읍시다. 너도 상담. 야, 상담 맞네. 자, 뭐 이 마는 잡히는 거는 이제 시간 문제예요. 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자, 찾기를 안 열고 빠르게 양포 분할부터 가겠습니다. 자, 일단 찾기를 안 열고 가면 일단 여기 묶여있는 쪽, 이쪽이 차가 나와서 양차 합세로 공격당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상대도 지금 신포진, 아니 구포진 이렇게 들어갔으니까 양차 합세 안 되겠는데?
밑으로 와서 양차 합세하겠다. 근데 기본적으로 여기가 지금 포가 없잖아요. 차가 오면은 그냥 붙이고 면포 이탈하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얘 못 붙이게 하려면 상이 나와야 되는데, 상이 나오게 되면 차가 여기 붙었을 때 바로 포가 씌웠을 때 차가 잡으면 포가 뒤를 때리면서 포장 선수기 때문에 못 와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찾기를 열고 여기 묶어놓고 공격을 할 때 유포진이 아닌 양포분할 좀 느리게 진마 쪽 표가 면포로 가고 기마 쪽 포가 여기 있으면서 여기를 계속 노려주는 건데, 이쪽 포가 넘어가다 보니까 여기가 상대방 입장에서 잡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지금 상대분 뭐 다른 건 상관없는데 차 한 칸 들어 올린 거, 여기 지금 순항비가 됐어요. 자, 여기 묶여있는 거 먼저 풀게요. 자, 잡아주고 포가 씌우는 게 안 돼요. 이거 열었을 때 이렇게 또 못하거든요. 여기 때리면서 장군이 선수라서. 그래서 이게 지금 상대분이 공격이 안 되는 거고. 자, 이 자리 가서 양득수 보겠습니다. 물론 지금 양득은 못해요. 양득을 하게 되면은 차가 뒤로 붙었을 때 걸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음 수에는 올려갖고 양득하겠다고. 근데 올리고 양득하게 되면은 병이 올라가 있는 상태, 상이 없는 상태, 포가 여기가 있잖아요. 그럼 여기 상대가 때리고 잡았을 때 마가 올라가서 뭐 선수를 걸고 뭐 그렇게. 그러니까 먼저 때리고 잡으면 포가 맞때리고 사 올리고 마가 나가면 이쪽 병, 이쪽 병, 포 뭐 이런 식으로 아마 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상으로 때리고 잡고 포가 잡으면 상대도 같이 때리면서 포가 맞때리고 들어간다. 이거는 지금 때리겠다는 소리네요. 지금 때리고 막아 나오겠다. 그 소리네요. 아무래도 지금 그림에서는 얘가 잡히면 여기도 선수, 여기도 선수니까 그렇다고 여기를 잡게 내버려 줄 수도 없고. 오, 좋은 선택이네. 이러면 기물조합에서 상대분이 상당히 유리할 수 있네요. 포가 이거 또 때릴 수도 있나? 난타 갑시다. 이러면 일단은 못 잡을 것 같은데. 잡았을 때 포가 씌우면은 차가 병 잡고 마가 때리면 차가 요거 잡고 요런 식으로 가는 거거든요. 차가 요거 잡는다네요. 계속 시달리는구나.
지금 여기 잡을 수 있죠. 이러면은 먼저 씌우고, 이러면 차가 이 끝자리로 가겠죠? 끝자리. 그냥 뭐 상관없습니다. 자, 찾기락 보여서 장군은 외통수 보겠다. 사가 내려갈 수밖에 없고, 아, 안 내려가요? 저 일단은 장군 한번 치고 여기를 깨야 되는데 상 나가면 차가 붙을 거고, 진마가 마땅히 뜰 자리가 없습니다. 차로 상벽을 막을 것이냐, 마가 뒤로 빠질 것이냐. 마가 뒤로 빠지는 쪽을 선택을 했어요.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가 약한데 나중에 이마가 공격이 안 되면은 뒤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냥 뒤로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어우, 공격할 데가 없네. 마가 다음 수 이렇게 오지는 않겠지? 여기도 걸렸고 이런 데도 올 수 있고. 어렵네요. 자, 물어볼게요. 마가 빠질 것인지 이 마가 수비로 들어갈 것인지. 나오면서 계속 공격적인 형태를 잡고 가신다 이 소리네요. 그러면 이 마가 들어갈 데는 없으니까 다음 수에 이 자리에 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소리인데, 아, 이러면은 어렵네. 일단 병도 주고. 이게요, 지금 상으로 얘를 때리면 마가 포를 잡기 때문에 차를 안 잡을 수 없잖아요. 차가 딴 데 가면은 마가 잡히니까 이거 밑으로 끌어들이고 여기 없을 때 요런 데 그냥 때려갖고 과감하게 그냥 치고 빠지자고요. 이러면 이거 잡았을 때 차가 잡고, 그럼 얘를 못 지켜요, 상대가. 살을 올린다고 해도 제가 잡으면 여기 포가 때리는 게 선수니까 궁이 올라와야 되고, 그때 얘까지 싹쓸이. 그래도 점수가 부족하네. 점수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하는구나. 안 잡아요? 안 잡으면 제가 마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을 텐데, 이러면 어떻게 하실라나? 포를 일단 먼저 살리고 마가 나가는 게 맞나? 아니면 바로 마가 나가는 게 맞나?
결국엔 사를 들어 올리긴 해야 될 거예요. 상대분은 사 들어 올리셔야 되고. 근데 이제 사 들어 올렸을 때 포가 사 때리면 그냥 궁 올라가면 되거든요. 그럼 포도 걸리고 마도 걸리고. 참 무리수 같다. 엥? 자, 이건 실수죠. 그냥 살을 이렇게 올려야죠. 이러면 마장수를 막기가 실수가 나왔네요. 그냥 살을 이렇게 올렸어야 되는데. 자, 이거는 지금 상으로 차 잡아달라. 상으로 잡으면 마가 포먹겠다. 안 먹어요. 왜? 이 마장을 상대가 막을 수가 없어요. 아, 궁이 올라가 버리면 차가 옆으로 빠집니다. 그래서 마장 치면 차가 내려가서 막겠다는 거니까 이거는 사로 막아요. 사로. 그러니까 상으로 먹으면 마가 이제 포를 먹어갖고 솔직히 차 먹고 포 먹고 먹으면 여기도 먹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마대 포차대, 그러니까 포차대가 되는 건데 이거는 굳이 잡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건 지금 외통수 못 막아요. 이거는 상대분이 외통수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아, 그냥 상으로 잡았을 때 마가 포 먹어도 마장의 외통이니까. 아, 그러네요. 나 뭐 한 거야? 그냥 차 잡아도 되네. 아, 지금 이게 무슨 소리냐면 어차피 지금 여기 마장의 외통수가 걸려있는데 이 마장의 외통수는 이 포하고 상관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잡아도 상대가 이 포를 때릴 시간이 없다. 왜? 마장의 외통이니까. 그러네요. 잡아도 되는 거네요. 어차피 지금 이 마장이랑 이 포랑은 상관없으니까. 자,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